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 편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시편 삼십 편 일 절에서 삼 절은 어, 시편 기자, 아마 다윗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이 시편 기자가 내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왜 하나님을 경배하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요. 특히 삼 절에 보면 일 절, 이 절은 어떤 외적인 것에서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면 삼 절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영혼을 구원하신, 즉 자신의 속죄에 대해서 어, 언급하고 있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러면서 아마 이 시편 삼십 편은 성전 봉헌의 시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인 어떤 그 경험에 대한 하나님의 경배를 올려드리는 동시에 그가 이제 왕이기 때문에 그의 백성들도 이렇게 이렇게 찬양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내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시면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자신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신 하나님. 지금 내 상황은 내게 고통스러운 현실이지만 그것을 변하여 내게 은혜가 되게 하는 하나님, 나를 돕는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나의 상황에서 잠잠하지 아니하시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는 분, 그 하나님을 다윗이 목 놓아서 목소리를 높여서 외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